이것이 괴로움의 소멸이다. 자, 이게 이겁니다. 부처님께서 이것이 괴로움이다, 이 세계가 이렇게 얘기하시고 끝났다면 이건 허무주의죠. 이것이 괴로움의 생겨남이다 다 보여주시고 괴로움의 소멸이다라는 건 괴로움이 끝장났다 이 소리입니다. 괴로움이 끝장나면 뭐죠? 괴로움이 끝장난 건 뭐죠? 행복이죠. 이게 해탈, 해탈입니다. 궁극의 행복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설하시는 여정은 이것이 괴로움이다로 서, 생, 어, 출발하셔서 괴로움의 생겨남을 보여주시고 괴로움을 끝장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괴로움이다로 시작해서 괴로워 죽겠으니까 괴로웁시다 하면 이게 허무주의죠. 괴로움을 끝장내기 위해서 얘기하신 거고 괴로움을 끝장냈다 이러시는 거예요. 괴로움의 소멸이다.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방법, 괴로움 끝장내는 방법, 괴로움 완전히 끝장내는 방법. 이게 행복이에요. 궁극의. 쌍유따 니까야 궁극의 행복이다 계셔요. 근데 왜 행복이란 말을 잘 안 쓰셨냐면 괴로움을 끝장내야지. 한번 행복이다로 출발해보면 이것이 행복이다? 이게 추상적인 거죠. 그럼 뭐가 행복인데 욕망이 행복이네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어느 종교가 이것이 행복이다로 출발하면은 그 안에 내용은 결국은 괴로움을 끝장내야 이것이 행복이다로 전개가 될 거예요, 논리적으로. 그러면 다시 이것이 괴로움이 뭔지를 또 그 안에서 밝혀내야 돼. 복잡한 논리적 구조가 돼요. 뭔 얘기냐? 어느 종교가 처음에 이게 행복이에요 하더라도 그 안에 내용은 이렇게 괴로움들을 끝장내야지 행복이에요로 나올 거다 이거죠. 그리고 괴로움이 뭔지가 또 나올 거고 그렇게 복잡하게 나올 수가 없죠. 부처님께서 최고의 논리입니다. 괴로움이 먼저 뭔지 먼저 직시하시고 이것이 괴로움이다. 그리고 그게 어떻게 생겨나는지 왜 생겨나는지 얘기하시고 끝장냈다. 괴로움의 소멸이다. 끝장났다. 궁극이죠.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 자, 괴로움을 끝장내는 방법. 최고의 논리입니다. 그 안에 괴로움을 끝장내는 방법 중에 오늘 순일이가 여기서 앞에 얘기 드린 건 제일 작은 것부터 얘기를 드린 겁니다.
최소한 헌법으로 사는 길은 끝장내는 길이 아니다. 그건 종교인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냥 나 당하기 싫은 거 상대에게도 하지 말라고 해놓은 거다. 이런 겁니다. 거기서 조금 더 가는 게 종교의 출발이다. 그 얘기입니다. 조금이라도 더 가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계율적으로, 보시적으로, 신구이삼업. 그것이 종교의 출발이요, 괴로움의 끝장내는 출발을 시작한 겁니다. 나라는 여러분 여러분의 개인사, 스스로의 나, 나라는 개인사로 볼 때에는 괴로움을 어느 정도 출발이 끝장내로 출발한 거고 행복해지기 시작한 거고, 실제로. 그러지 않는 한 이 세계에선 너무나 괴로움이 많은 게 헌법의 기준에서 다 합법적 탐욕의 장이기 때문에 합법적 탐욕을 하는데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나도 정신 안 차리고 남도 안 돕고 그저 합법적 탐에 눈이 어두워서 기본적 헌법만 지키려고 하는데 얼마나 괴롭겠냐 그 얘기예요. 헌법은 조금 넘어서기 시작해서 나도 어느 정도 정신 차려서 계율적이 되고 남도 돕고 하면서 그랬을 때 탐욕적, 합법적 탐욕이 되더라도 덜 괴롭고 더 행복해지고 나날이 향상 일로할 수 있다. 그 말씀입니다. 예, 우린 다 알고 있는 이야기일 겁니다. 그러나 난 젊은 사람들 혹은 세상에 얘기하고 싶은 게요. 합법적 탐욕의 장에서 지금 여기 우리가 논의한 이 얘기를 여기, 여기지 않고 간다면 이 사람은 나중에 헌법을 지키는 게 아니라 남의 뒤통수 치기도 쉬워진다. 안 좋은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는 기대할 것이 없는 거죠. 그 삶은 너무나 지난할 것이다. 예. 늘 행복하기 바랍니다.